평범이가 등장한다. 평범이는 지금 꽤 먼 길을 달려와 정말 다리가 아프고 피곤하다. 그런 평범이의 뒤에 의자가 있는데 의자에는 무언가 놓여져 있다. 의자 위에 놓여진 종이에는 앉지 마시오라고 적혀 있다. 평범이는 고개를 갸우뚱하며 곰곰이 생각하다가 경고문을 던져버리고 의자에 앉는다. 지쳤던 평범이는 의자에 앉아서 다리도 풀고 스트레칭도 하고 춤도 춘다. 얼마 동안 쉬었던 평범이는 이제 그만 일어나 보려고 한다. 그런데 엉덩이가 떨어지지 않는다. 평범이는 당황해한다. 한두 차례 더 의자에서 일어나 보려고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이때 마침 옆집에 사는 똑똑이가 큰 책을 가지고 등장한다. 다행이다. 똑똑이는 모르는 것이 없으니 평범이를 의자에서 떼어내줄 수 있을 것 같다. 어머니, 아버지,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평범이는 애타게 똑똑이를 부른다. 그리고 자기가 처한 상황을 설명한다. 상황을 파악한 똑똑이는 큰 책을 펴서 이리저리 살펴본다. 책에서 무언가를 발견한 똑똑이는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하고 살핀다. 용케 막대기를 찾은 똑똑이는 막대기를 지렛대처럼 사용해 평범이를 의자에서 떼어내보려고 한다. 하지만 실패하고 만다. 실패한 똑똑이는 의자에 앉아 책을 살펴보기 시작했다. 똑똑이는 뭔가를 책에서 발견하고 실행에 옮기기 위해 의자에서 일어나려고 한다. 하지만 똑똑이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이때 아랫마을에 살고 있는 튼튼이가 등장한다.
튼튼이는 튼튼하다. 튼튼이는 지금도 머릿속에 운동밖에 없다. 의자에 앉아있던 두 사람이 그런 튼튼이를 발견하고 튼튼이를, 튼튼이를 자, 다급하게 불러 자기를 의자에서 떼어달라고 부탁한다. 튼튼이는 으스대며 자기만 믿으라고 문제없다고 한다. 평범이를 의자에서 떼어내보기 위해 노력한다. 그러나 실패하고 만다. 튼튼이는 힘을 모으기 위해 팔굽혀펴기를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다. 다시 한번 튼튼이는 남자를 떼어내려 시도한다. 아깝게도 실패하고 만다. 힘이 다 빠진 튼튼이는 돌아가려고 한다. 그런데 다리가 떨어지지 않는다. 튼튼이도 붙어버렸다. 세 사람이 초라하게 의자에 붙어있는데 윗마을에 사는 부자가 등장한다. 부자는 마치 온 세상이 자기 발 아래 있는 것 마냥 돈을 들고 거들먹거린다. 한참을 거들먹거린 부자는 뒤에 있는 서민들을 발견하고는 가소로운 듯이 웃으며 또다시 돈 자랑을 시작한다. 모든 사람이 돈에 홀려 있는데 유난히 똑똑이가 돈에 질척댄다. 부자는 굉장히 불쾌하다는 듯 돈으로 똑똑이를 때리기 시작한다. 약이 오른 똑똑이가 부자를 앉혀버린다. 당황한 부자가 얼른 의자에서 일어나려 하지만 부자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그런데 이때 어디선가 강도가 등장한다.
살금살금 다가오던 강도는 뒤에 무더기로 앉아있는 사람들을 보고 깜짝 놀란다. 강도는 정신을 차리고 총을 사람들에게 겨누며 다가간다. 강도가 돈을 요구하며 튼튼이에게 총을 들이밀자 튼튼이는 똑똑이를 가리킨다. 강도가 자신에게 다가오자 당황한 똑똑이는 얼른 부자의 주머니를 뒤지기 시작한다. 부자는 반항하지만 힘이 약해 돈을 뺏겨버리고 만다. 도, 돈을 건네받은 강도는 다시 살금살금 도망가려 한다. 그런데 이때 튼튼이가 강도를 잡아 의자에 붙여버린다. 사람들은 이때다 싶어 강도를 때리기 시작한다. 너덜너덜해진 강도가 자리에서 떠나려 의자에서 일어나려 하지만 강도도 의자에 붙어버렸다. 다음으로 이 마을에서 용하기로 소문난 무당이 등장한다. 사람들이 무당을 발견하고 자신들을 위해서 굿을 해달라고 싹싹 빈다. 사람들의 부탁에 별로 관심이 없던 무당은 부자가 꺼내든 돈을 보고 돈을 더 요구한다. 부자는 돈을 더 꺼낼 생각이 없었지만 사람들이 부자를 재촉하기 시작한다. 사람들의 재촉에 마지못해 꺼내든 돈을 뺏은 무당은 굿을 시작한다. 한참 굿을 하던 무당은 의자가 마음에 들었는지 의자에 점프하여 올라간다. 무당은 이제 굿을 이어가려고 하는데 이런 무당도 발이 떨어지지 않는다. 믿고 있던 무당도 의자에 붙어 떨어지지 않는 것을 본 사람들은 절망한다. 이렇게 한바탕 소동이 지나간 뒤 사람들은 각자 의자에서 떨어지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다들 실패하고 만다.
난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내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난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이제 좀 편해질 줄 알았는데 난 이제 정말 끝이야.
분명 빠져나갈 방법이 있을 건데. 나의 똑똑한 머리로 방법을 꼭 찾고 말겠어.
이 세상에 내 힘으로 못하는 건 없어. 아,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지만 내 힘으로 빠져나가고 말 거야. 에이!
이봐, 돈이야, 돈이라고. 돈이라면 얼마든지 줄 테니까 나 좀 살려줘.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세상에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제발 나 좀 살려줘.
나도 잘 살아보고 싶었는데. 근데 세상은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더라고요. 나는 계속 실패했고 결국 이 지경까지 와버렸어. 제발 벗어나고 싶어요. 사실 내가 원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고요. 누가 날 좀 도와줘요.
이상하다. 오늘 점괘엔 이런 일은 없었는데. 내 기가 빠진 건가? 아유, 천지신명님, 제발 좀 이 의자에서 발이 떼어지게 좀 해주세요.
이때 거룩이가 등장한다. 거룩이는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둘러본다. 그리고는 기쁨에 차 사람들에게 성경을 소개한다. 사람들은 고개를 들고 거룩이를 쳐다보지만 실망하고 한숨을 내쉰다. 누구 하나 거룩이에게는 관심이 없다. 거룩이는 들고 온 성경을 펴고 의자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한다. 사람들은 거룩이를 무시하고 배척하며 또 멸시한다. 거룩이가 가슴 아파하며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는데 강도가 뒤에서 조심스레 거룩이를 툭툭 친다. 복음에 관심을 갖는 강도를 보고 감격한 거룩이는 강도에게 하나님과 예수님에 관한 얘기를 시작한다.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처럼 맑고 깨끗하게 창조되었습니다. 어느 날 사람은 죄의 유혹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한번 죄에 빠져버린 사람은 죄에서 벗어나려고 했지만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의 모든 죄들이 깨끗하게 씻겼습니다. 죄가 예수님을 물들이려 했지만 예수님은 조금도 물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음을 다 전해들은 강도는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거룩이와 감사 기도를 드린다. 그리고 강도는 거룩이와 함께 의자에서 일어난다. 감격한 강도는 권총을 버리고 모자도 벗어버린다. 그리고 거룩이와 함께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시작한다. 의자에서 일어난 강도를 보고 놀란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다. 그것을 본 거룩이는 모두를 위해 감사 기도를 드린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모두 죄로부터 자유로워진다. 그렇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밖에 없는 것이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다들 청년들이 열심히 연습했는데 저는 오늘 투입된 사람입니다. <laughs> 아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투입돼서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앞에 자, 봐주셔서 감사하고, 자, 차렷! 성도님께 인사. 네.